네, 오늘 아침에는 베트남 전국에서 94명 정도가 발생했군요. 뭐 그냥 매일 이렇습니다. 매일. 이게 하루가 아니라요. 어제 밤에만 발생한 겁니다. 요즘 베트남에서는 하루 세 번에 나누어서 발표합니다. 그래서 아침, 점심, 저녁 이 세 건을 합쳐야만 그 하루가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어제 저녁에 발생한 것이 94건 발생했다는 것은 꽤 많은 거예요, 사실은. 특이할 만한 점은 호치민이 여전히 제일 많고요. 호치민은 최악의 경우도 가정해야 되겠다 이렇게 짐작이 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도시들 조금씩 있고 하노이는 여전히 제로고, 특이할 만한 점은 여기 보시면은 해외 유입 사례에서 보면은 거기 빨간색으로 보이는 게 이제 한국에서 온 28세 한국 남성입니다. 한국 젊은이가 호치민 떤손엿 국제공항으로 입국 후 22일 격리를 종료했는데, 그죠? 제가 그랬죠. 3주는 시설 격리한다고. 그랬는데 호치민시에서 일주 동안 더 자가격리하는 중간에 양성으로 확인된 겁니다. 들어올 땐 음성이었는데. 야, 이게 점점 바이러스가 세지는 거예요. 이게 오래 가네, 이놈이. 예? 잠복기가 길어져. 잠복기가 길어집니다. 예. 노트 마음에 염두에 두시기 바래요. 감사합니다.